안녕하세요, 세라입니다. <laughs> 오늘은 딸기 한번 그려볼까 하는데요. 올해는 이제 작업실도 생기고 해가지고 딸기를 제가 키우고 있거든요. 딸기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베란다거든요. <laughs> 딸기. 많이 컸죠? 같이 그릴 수 있게 딸기 표현하는 방법을 전반적으로 알려드릴 거거든요. 그래갖고 요거 하나만 딱 그리는 거 해가지고 액자에 딱 넣어가지고 인테리어 할 수 있게. 작품하는 딸기는 제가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구도라든지 뭐 그런 거는 다음에 알려드리고, 요번에는 요거 하나만 딱 그리는 거 우리 해봐요. 스케치하고 색 뽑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하나만 딱 그려봅시다. 일단 스케치 재료부터 볼게요. 모조 크로키북 얇은 거랑 진한 연필, 연한 연필, 지우개. 근데 오늘은 제가 인테리어 소품 할 거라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짜란 이렇게 액자를 준비했어요. <laughs> 이거 샀는데 이게 액자 매트라는 거거든요. 요 안에 요만하게 그림을 그려서 넣을 거예요. 오늘은 사이즈가 이렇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요 사이즈 안에 들어갈 만하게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딸기를 그릴 때 이제 씨 같은 거 이거 어떻게 그려야 될지 좀 난감할 수 있거든요. 어떤 식으로 그려야 되는지를 좀 알려드릴게요. 이 식물들이 대단해. <laughs> 네, 규칙적으로 씨가 박혀져 있거든요. 규칙만 조금 아시면은 그리기가 편해요. 그래서 그거 어떻게 그리는지 제가 오늘 조금 알려드리고 스케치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은 씨가 <laughs> 겁나 많잖아요. 이거 막상 그리려고 그러면은 되게 막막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일단 파란색 선으로 이 씨의 배열을 한번 그려볼게요. 일정한 패턴으로 이렇게 나 있거든요. 선과 선 이 교차점에다가 씨를 이렇게 지금 동글뱅이 치고 있죠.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금방 보신 것처럼 씨앗은 일정한 패턴이 있기 때문에 그것만 조금 그리신 뒤에 하시면은 좀 더 정확하게 딸기를 그릴 수 있다. 자, 오늘은 액자에 넣을 거라 갖고 크기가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중심을 조금 잡고 여기가 중심이 되게 요 안에 똥 들어갈 수 있게끔 한번 그려볼게요. 대략 크기를 좀 정해줘야 되는데 전 좀 작게 그리고 싶거든요. 귀엽게. 좀 크다, 그죠? 더 작게 그릴까요? 살짝 더 작게 그립시다. 조금 더 내려서 근데 작고 귀여운데 막 디테일 막 쩌는 거. <laughs> 그래서 막 가까이서 막 집중해서 볼 수 있게. 대충 형태 잡으시고 줄기가 나와야 되니까 중심을 좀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그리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디테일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선이 너무 많으면 헷갈리니까 이렇게 지워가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씨앗을 이제 그려볼 건데 아까 봤던 대로 선을 그어서 규칙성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물 형태를 잡아봤습니다. 요 격자에다가 이제 씨앗을 그려 넣으면 되거든요. <laughs> 천천히 보면서 <laughs> 뭐가 어떻게 생겼나 대충 그리지 말고. 베이지도 않는다. <laughs> 또 이래 해놓으면 예쁘다. <laughs> 이런 식으로 한 땀 한 땀 이제 그려나가면 됩니다. 자, 빠르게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씨앗을 <laughs> 하나하나 심으시면 돼요. 제가 딸기를 되게 초반에 그렸었거든요. 이 씨앗을 그리는 방법을 아무도 안 알려주는 거예요. <laughs> 지금은 보태니컬 서적이 되게 많은데 그때는 외국 서적밖에 없었어요, 거의. 그래가지고 이 그리는 방법을 막 찾아보고 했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 정확하게 그려주시고 그 다음 조금 더 다듬으시면 될 것 같아요. 섬세하게 표현할 수 있는 심 뾰족하게 깎으셔가지고 준비해 주시고 디테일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씨앗 다 <laughs> 표현했는데요. 지금 씨앗이 있고 이렇게 동그란 걸 제가 하나 더 그렸잖아요. 안으로 움푹 들어가 있잖아요, 씨앗이. 그거 경계 일단 이렇게 표현해 주셔야 돼요. 요번에는 딸기가 보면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부분이 있거든요. 해주려면은 요번에 이렇게 좀 자세하게 스케치를 좀 해주는 게 좋아요. 위쪽에 꼭지 부분 한번 표현해 볼게요. 요번 스케치할 때 요게 이제 그 작은 곳에 이렇게 디테일이 많으니까 조금 힘들 수는 있어요. 근데 전체적인 형태라든지 이런 건 단순하니까 디테일 있는 부분을 조금 더 정확하게 그림을 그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제 스케치 마무리 했으니까 색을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자, 제가 색을 한번 뽑아 봤는데요. 일단 기초반이니까 색을 좀 작게 뽑았어요. 근데 색 변화를 이런 거 그리실 때 많이 주실수록 예뻐져요. 일단은 우린 기초반 수업이니까 빠르게 색표부터 만들고 색이 어떤 걸 쓰는지 좀 알아볼게요. 자, 이렇게 색표 한번 뽑아봤는데요. 제일 밑색을 지금 105번 요걸로 깔아볼까 해요. 그리고 184번으로 씨앗 일단 기본적인 베이스색 칠하고 나머지 그림자나 어둠은 요런 그레이 색깔로 주도록 할게요. 근데 일단 과육은 색을 한번 섞어 볼게요. 색이 어떻게 나오나 저도 한번 확인을 <laughs> 해봐야 되기 때문에 섞어 볼게요. 그러니까 섞는 작업은 계속해서 해두시는 게 좋아요. 다 비슷비슷해요. 색 빼는 게. <laughs> 나왔을 때 바로바로 색을 뽑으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색 섞는 작업은 그림을 그리실 때마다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좋습니다. 저 이렇게 색 뽑아봤는데요. 요게 베이스 105번. 색을 전체적으로 다 105번을 깔지는 않고요. 이번에는 절반 정도만 105번을 깔고 그 다음에 115번을 섞으면서 깔아내려와서 전체적으로 다 깐 뒤에 그 다음에 밑에 쪽 부분은 219번이랑 142번으로 표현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225번으로 그림자 쪽, 어두운 쪽 표현해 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씨 안쪽에 훅 들어가는 부분이라 이런 부분 표현해 줄 때 225번 쓰면 될 것 같아요. 오늘 가볍게 <laughs> 스케치 하나 해보고 그다음 색표까지 한번 뽑아봤는데요. 이거 스케치 하실 때 그물처럼 씨앗 패턴 그려서 하는 거 한번 적용해서 한번 그려보세요. 그러면은 조금은 좀 쉽게 요런 디테일한 부분 그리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전사해서 제가 다음 시간에 가지고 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요 색표 보면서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거 요거 표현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